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이십사 문. 죄는 무엇인가? 죄는 이성을 가진 피조물에게 법칙으로 주신 하나님의 율법 가운데 그 어느 것이라도 범하는 것이나 순종함에 부족한 것을 말한다. 이십일 세기 현대인은 죄라는 단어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법이나 범죄라는 말은 뉴스에서 자주 듣지만 죄라는 말은 도덕 교과서나 예배 시간 외에는 거의 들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웨스트민스터 대요리 문답 제이십사 문은 이 죄라는 개념이 얼마나 심오하며 실존적인 문제인지 다시금 성찰하게 만듭니다. 죄란 이성적인 피조물에게 규범으로 주어진 하나님의 어떤 법이라도 부족하게 준행하거나 불복하는 것이다. 이 정의는 단지 나쁜 행동이나 형사범죄를 넘어섭니다. 겉으로 드러난 살인이나 절도뿐 아니라 마음속의 미움, 게으름, 불순종, 심지어 선한 일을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은 것까지도 죄로 봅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요일 삼십사. 이 구절은 죄를 법과 연결 지으면서도 그 법이 단순한 국가의 법이 아닌 하나님의 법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은 죄가 되지만 세상의 법을 어긴 것이 반드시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컨대 십칠 세기 스코틀랜드의 언약도들은 왕의 허락 없이 예배를 드렸다는 이유로 법을 어겼고 감옥에 갇혔으며 일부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순종하고자 했고 그 순종은 하나님 보시기에 죄가 아니었습니다. 반대로 오늘날 아무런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 형제를 미워함은 하나님 앞에선 엄연한 죄입니다. 나아가 어떤 이들은 죄를 의도적으로 알려진 계명을 어긴 것으로 축소하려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죄를 너무 협소하게 보는 시각입니다. 죄는 단지 나쁜 행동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요구 앞에 응답하지 않은 인간의 존재론적 비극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는 소극적인 불순종 가운데 살아갑니다. 성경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 말합니다. 즉, 죄는 단지 법을 어긴 행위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음의 모든 표현입니다. 사랑을 외면하고도 죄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시대 우리는 법의 테두리를 넘어 죄의 본질을 다시 성찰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 모두는 매 순간 회개와 순종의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죄는 단순한 법률적 위반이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반역이기 때문입니다.